안녕하세요. Kpop 팬입니다. 말씀하세요. 축하드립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의 최대 판권을 본다. 연예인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세계 방탄소년단 팬들이 열광적으로 축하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모든 작곡가의 저작권을 국가별로 관리하는 저작권 단체이다. 이천이십 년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정회원이 되어 한나라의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다. 이월 십삼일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예슬의 다음 앨범 프로필 곡에 대한 방탄소년단의 저작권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으며 칠월 십사일 현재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백구십구 개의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모든 과정에서 최현석이 가장 많은 저작권 아티스트가 됐거나 아니면 최현석 사장의 아티스트뿐 아니라 모든 연령대의 뮤지션들이 빅스에게 최고의 아티스트 이유를 제시했다. 방탄소년단이 지드래곤에서 가장 사건이 많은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다시 한번 인정받았다. 방탄소년단이 아니라 스티로폼 작곡가. 전 세계 많은 팬분들이 에센스를 통해 최현서 아티스트와 윈드 아티스트에게 축하를 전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밥 먹이고 핸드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빨리 공지를 받을 수 있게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